안녕하십니까. 디자인과 영상을 하고 있고 강의도 하고 있는 마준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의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이 패스파인더는 path로 이루어진 모양, 이 모양들을 합쳐주고 분해시켜주고 삭제시켜주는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스파인더 관련해서 총 10가지의 기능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패스파인더 관련된 이 파일을 열어보았고요. 영상 하단을 확인해 보시면은 이 파일을 받을 수 있는 URL 주소를 남겨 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셔서 다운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첨부 파일 같이 좀 받아서 공부를 같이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패스파인더 관련된 기능의 위치는 어딨냐면은 이 object 하나만 선택되어 있을 때 Properties 내용에서는 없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선택이 되어 있어야만 이렇게 Pathfinder라는 부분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Pathfinder는요, path로 이루어진 모양이 선택이 되어 있어야만 Pathfinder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미지와 모양이 선택이 되어 있을 때는요, Pathfinder라는 부분이 안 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모양이 갖고 있는 path를 바탕으로 기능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모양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했고요. 패스파인더의 내용이 이 Properties의 오른쪽 하단에 보실게요. 그러면 Pathfinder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Window 가신 다음에 Pathfinder라는 이 글자를 클릭하게 되면 패스파인더 창이 화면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단에 패스파인더 네 가지 아이콘들이 Properties에 있는 이 아이콘 4개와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밑에 있는 6가지 내용은요, Pathfinder의 이 점 3개짜리 아이콘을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총 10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Unite. 서로 떨어져 있는 개별로 선택되어 있는 이 두 개의 모양을 하나로 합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Minus Front. 선택된 모양들 중 겹쳐진 앞 모양만큼 빼기, 삭제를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두 번째 거 Minus Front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앞으로 나와져 있었던 파란색 모양만큼 이렇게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Intersect. Intersect는 여기 있는 세 번째고요. 선택된 모양들 중 겹친 부분, 교집합된 부분만 남고 나머지 모두는 삭제가 되는 기능입니다. 자, 네 번째, 선택된 모양들 중 겹쳐진 부분, 교집합된 부분만 삭제가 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네 번째 거를 클릭해 보면은 교집합된 부분만 이렇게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Divide 알아볼게요. 선택된 모양들 중 패스 라인을 기준으로 노란색의 패스 라인과 파란색의 패스 라인, 이 두 개의 패스 라인을 기준으로 모두 분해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 창에서 두 번째 거 Divide를 클릭하게 되면은 얘네들은 일단은 분해가 되었고요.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도 세 가지가 모두 선택이 되고 있는데, 이게 분해가 되었다고 해서 바로 개별 선택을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Ungroup을 해주셔야 개별 선택이 가능하고요. 개별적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divide를 적용했을 때 ungroup을 꼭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여섯 번째 Trim. 선택된 모양들 중 앞에 있는 모양만큼 잘라지면서 앞에 나와져 있는 이 파란색 모양의 패스 라인을 기준으로 잘라지면서 노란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분해가 되는 거예요. 두 개의 동그라미를 선택했고요. 여기서 Trim, 이 녀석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볼게요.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두 가지 모두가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Ungroup 걸어주고 선택해서 이동해 보면은 트림이라는 기능이 잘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Merge. 선택된 패스 모양들 중 색이 같은 모양끼리 하나로 합쳐진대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이 두 개의 같은 색상을 갖고 있는 이 파란색, 이 두 개의 동그라미가 하나로 합쳐지게 되는 거고요. 다른 색을 갖고 있는 이 노란색은요, 파란색 모양의 크기만큼 이렇게 잘라지게 되면서 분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우스 드래그해서 세 가지 동그라미를 모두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Merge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도 당연히 그룹이 걸려져 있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Ungroup을 걸어주고 개별 선택을 하게 되면은 파란색 두 개는 이렇게 합쳐졌고요. 파란색 모양 크기만큼 노란색이 이렇게 잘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택된 모양들 중 맨 앞에 모양을 기준으로, 지금 빨간색 모양을 기준으로 겹친 부분만 남고 겹쳐진 모양만 남고 모두 삭제를 해준대요. 얘들 모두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 크롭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빨강색 모양만큼 겹쳐졌던 노란색과 파란색 부분만 남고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Outline. 선택된 모양들의 패스 라인, 노란색의 패스 라인과 파란색의 패스 라인을 기준으로 모두 스트로크로 처리가 된대요. 두 번째 줄에 끝에서 두 번째 거 아웃라인을 마우스로 딱 클릭을 해보니까 이렇게 스트로크 라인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Properties의 이 스트로크 부분의 굵기를 올려주게 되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라인 자체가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네들은 일단은 그룹이 되어 있으니까 ungroup으로 또 일단 바꿔주고요. 여기에 라인들이 또 개별 선택이 되고 있다는 얘기는 path line을 기준으로 divide 식으로 나눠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minus back이에요. 우리가 아까 사용했었던 minus front와 반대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선택된 모양들 중 겹쳐진 D 모양만큼, D에 배치되어 있는 이 노란색의 모양만큼 앞 모양이 빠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 모양 선택했고요. 가장 끝에 있는 minus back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아까 D에 있었던 노란색 크기만큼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패스파인더의 총 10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path로 이루어진 모양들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미지 안 돼요. 무조건 path로 이루어진 모양들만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선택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선택이 안 되어 있으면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알아먹질 못하기 때문에 꼭 선택을 잘 해주시고 path로 이루어진 모양들만 해당이 된다. 그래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기능들에 맞춰서 버튼만 잘 클릭 클릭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
What can I do? What can I do?